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는 1분 경제입니다. 2월 24일 미국 증시 시황 정리해드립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소폭 상승을 하며 마감하였습니다. 오늘 S&P 500은 어제보다 0.54% 상승한 4012포인트로 마감하였으며 나스닥은 0.72% 상승한 11,590포인트, 다우존스는 0.34% 상승한 33,156포인트로 3대 지수 모두 소폭 상승을 하며 마감하였습니다. 공포와 탐욕지수는 64점인 탐욕 상태로 직전 거래일 대비 2포인트 상승하였으며 빅스 지수는 21.3점으로 직전 거래일 대비 0.91포인트 하락하였습니다. 오늘의 미국 증시 특이사항으로는 엔비디아의 호실적 발표로 14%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전 10시 한국의 기준금리 발표가 있었습니다. 한국의 금리는 동결로 현재 기준금리는 3.5%입니다. 감사합니다.